경북 구미에 있는 유리 가공 공장에서
황화수소로 추정되는 유해 화학물질이 누출됐습니다.
질소가스가 새나가면서
이 사고로 탱크에 있던 화학물질인
현재 4명으로 의식 불명 상태.
지금까지 확인된 사망자는 남성 3명과 여성 1명이며.
최근 새로운 화학물질이 끊임없이 개발 등록되면서 그 수가 세계적으로 1억 3,700만 종에 달할 정도로 수많은 신종 화학물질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엄청난 양의 화학물질이 유통되고 사용됨에 따라 해당 사업장에서는 화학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으며 종종 대량 인명피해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화학사고의 대표적인 국내 사례인 구미 불산 누출 사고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구미 국가산업단지 한 화학공장에서 불산이 누출되어 근로자 5명이 사망하고 부상 18명, 그리고 인근 주민들과 종사자 수천여 명이 고통을 호소했던 대형 화학사고였는데요. 그 자료 화면 함께 보시죠.
구미 국가산업단지의 한 화학제품 공장에서 희뿌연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인체 치명적인 유독가스인 불산으로 공장 작업장에서 불산을 공급하던 20톤 탱크로리가 터지면서 새어나온 겁니다. 순식간에 인근 지역으로 퍼진 유독가스로 공단 일대가 화학전을 방불케 하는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화학사고 시 발생한 환자의 응급처치 교육과 이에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의료진 전문 교육이 매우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를 대형 화학사고 인명피해에 대비해 의료진의 전문 의료 대응 준비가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자, 그럼 영상을 통해서 화학사고 시 응급 의료진의 대처 요령 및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
화학사고 시 화학물질에 노출되어 의식, 호흡, 맥박이 없는 환자에게 시행하는 심폐소생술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심폐소생술이란 심정지 환자의 심장 자발순환을 회복시켜 사망을 방지하는 일련의 응급처치 과정을 말합니다.
심정지 환자를 발견한 의료인은 현장에서 전문 의료기구를 사용하지 않고 의식 확인, 119 신고, 기도 유지 및 호흡 확인, 인공호흡, 맥박 확인 및 가슴 압박, 자동 제세동 등으로 구성된 기본 소생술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심정지 환자가 병원에 도착한 이후에 의료진에 의하여 시행되는 전문 기도 유지술, 제세동, 약물 투여 및 심정지 후 치료 등 전문 응급처치인 전문 소생술을 시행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심폐소생술의 초기 단계인 기본소생술에 대해 알아볼까요?
의료진이 화학사고 현장에서 화학물질에 노출되어 반응이 없는 환자를 발견한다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실시하여 순환 및 호흡을 회복시켜 주어야 합니다. 우선 반응이 없는 환자의 어깨를 두드리며 의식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의료진은 현장에서 주위에 있는 다른 직원에게 119 신고 및 자동 제세동기 준비를 요청합니다. 119죠? 여기 ABC 산업 공장인데요. 화학물질 누출 사고가 있어 사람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습니다. 원내 의료진이 응급처치하고 계십니다. 빨리 구급차 보내주세요. 의료진이 화학사고 피해자의 경동맥 촉지를 통한 맥박 확인 및 보고, 듣고, 느끼는 과정을 통한 호흡 확인을 10초 이내에 시행합니다. 피해자의 호흡이 없을 경우 의료진은 피해자에게 가슴 압박 30회당 인공호흡 2회씩 심폐소생술을 시행합니다. 화학사고 피해자에게는 처치자가 입을 직접 대면 안 되기 때문에 인공호흡을 시행할 때 bag valve mask를 사용합니다. 만약 주위 공기가 화학가스로 오염된 경우에는 산소소생기 등 특수한 호흡보조기기가 필요합니다. 의료진이 화학사고 피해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동안 다른 직원이 자동 제세동기를 갖고 현장에 도착합니다. 의료진이 화학사고 피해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동안 다른 직원이 제세동기를 피해자 신체에 부착합니다. 자동 제세동기가 제세동 여부를 분석하는 동안 모두 피해자에게서 떨어져 거리를 유지합니다. 제세동이 필요하다는 메시지가 나오면 의료진은 제세동 버튼을 눌러 제세동을 시행합니다. 의료진이 제세동을 시행한 후 의료진과 직원은 화학사고 피해자에게 심폐소생술을 2분간 시행합니다. 그리고 다시 제세동 여부를 분석한 다음 제세동이 필요 없다는 메시지가 나오면 맥박을 확인합니다. 맥박이 확인되면 의료진이 인공호흡, 직원이 가슴 압박을 하며 피해자의 호흡이 돌아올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계속 시행합니다. 구급차가 도착하면 피해자에게 인공호흡을 시행하며 들것에 옮겨 구급차에 태웁니다.
의료진이 현장에서 심폐소생술을 시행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구강 대 구강호흡법은 하지 않을 것. 주위 공기가 오염된 경우 백밸브 마스크를 사용하지 않을 것. 보호복을 착용할 것. 맨손으로 환자와 접촉하지 않을 것 등은 현장에 의료진이 있을 경우 지켜주어야 할 주의점입니다.
의료진 여러분의 안전이 중요한 만큼 꼭 기억해 주세요.
최근에 가정이나 지하철 등에서 갑자기 쓰러지는 사건이 종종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때 심폐소생술이 신속하게 이뤄지면 정상으로 회복될 수 있지만 조금이라도 시간을 지체하게 되면 그 사이 환자는 뇌 손상은 물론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 심정지 직후 4분 이내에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면 뇌 손상의 가능성이 감소될 수 있지만 10분이 경과하면 뇌세포의 회복이 불가능해지므로 심정지 상황에서의 즉각적인 심폐소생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앞서 기본 소생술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의료진이 병원에 도착한 화학사고 심정지 환자에 대한 전문 소생술 시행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병원 응급의료진이 화학사고 시 심정지 환자가 구급차에 의해 응급실로 이송되어 온다는 연락을 받습니다. 이 경우 전문 소생술팀 활성화를 위해 콜을 하고 의료진이 모여서 처치를 준비합니다. 심정지 환자가 병원에 도착하면 의료진이 호흡 및 맥박 확인 후 심폐소생술을 계속 시행합니다. 간호사는 심전도 모니터, 제세동기 부착, 기도삽관 준비, 정맥로 확보를 시도합니다. 의료진이 전문 심폐소생술을 지속하면서 의사는 기도삽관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간호사는 정맥로를 확보하고 에피네프린 한 앰플을 투여합니다. 의사가 2차 제세동을 시행한 후 의료진들이 2분간 심폐소생술을 하고 의사가 심전도 리듬 분석, 맥박 확인을 시행합니다.
드디어 맥박이 돌아왔습니다. 의료진이 병원에서 심폐소생술 시행할 때 주의해야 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독기체 확산 시 외부의 유독기체가 호흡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백밸브 마스크 사용을 금지합니다. 보호복을 착용하여 구조자를 보호합니다. 오염 위험으로 맨손으로 환자 접촉을 금지합니다. 타 환자들과 격리된 화학오염 피해자를 위한 독립공간에서 심폐소생술을 시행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산업 현장은 쉴 새 없이 가동되고 있으며 화학사고는 언제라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인명구조의 최일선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화학사고 응급의료진 여러분. 응급의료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화학사고 발생 시의 전문적인 응급의료 대응법을 꼭 숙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노력이야말로 어떤 화학사고가 발생하더라도 국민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게 하는 지름길입니다.